오늘 성경에는 사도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영적 지도자들을 초청해서 말씀도 나누고 기도도 하고 권면도 했습니다. 이제 그들과 헤어진 다음에 바울과 믿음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배를 타고 떠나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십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는 사도 바울의 선교 여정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핍박이 있습니다. 고난이 있습니다. 이제는 죄수의 몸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지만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 잃어버리지 않고 사명자로 끝까지 감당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읽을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은 어떤 믿음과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 우리도 바울처럼 주의 길을 걸어가면서 사명, 내게 주신 사명은 무엇이고 나는 이 사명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가? 하나님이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과 마음을 붙잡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일 절부터 말씀을 읽어가겠습니다. 제가 일 절 앞부분 봉독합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지금 여기 우리라는 표현은 바울과 바울 곁에서 돕는 누가 의사와 사도행전을 기록한 의사 누가입니다. 또 바울과 함께한 믿음의 사람들이 이제는 배를 타고 이제는 다른 목적지를 향하여 떠나게 되었다는 그 부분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배를 타고 이 부분이 사도행전에 보면은 몇 군데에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육 장에 등장합니다. 이십 장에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장에 등장합니다. 나중에 보겠지만 이십칠 장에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라는 표현은 여러 군데 나오지만 특별히 우리가 배를 타고 떠난다는 부분이 이 사도행전에 몇 군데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누가라는 의사가 사도행전을 기록하면서 바울의 선교여정이 이렇게 진행됐다라고 표현한 글이기도 하지만 사실 이 우리가 배를 타고 떠났다라는 이 표현은 성경이 쓰여지던 시대의 고대 문서, 특별히 항해 일기, 항해 일지에 종종 등장하는 문구입니다. 여러분, 배를 타고 바다를 떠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 무엇일까요? 지금은 순한 바람이 불어요. 그런데 배를 타고 바다를 항해하다 보면은 큰 역풍, 광풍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배가 뒤집혀서 파손하여 죽을 수도 있습니다. 두려움이 있습니다. 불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배를 타고 항해를 시작할 때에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자기가 의지하는 신, 자기가 믿는 신을 초청해서 우리가 배를 타고 떠나가지만 이 배에 내가 믿는 신도 함께 타고 가세요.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우리가 배를 타고 떠났다라는 이 표현 속에는 우리 사람들만이 아니라 내가 믿는 신도 여기에 함께 우리와 동행하면서 떠납니다. 이런 마음으로 그렇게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누가는 사도행전 이십일 장을 기록하면서 이런 믿음으로 기록합니다. 지금까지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하나님이 이제 밀레도에서 배를 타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여러 지역과 섬을 방문하면서 우리가 진행할 때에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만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하나님도 우리 배에 우리와 동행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마음을 담아 우리가 사람들과 작별하고 배를 타고 떠나는 이 여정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고백하며 성경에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이 어디를 방문합니까? 삼 절을 보십시오. 삼 절, 두로라는 지역에 가서 여기 배에 짐을 풀고 일주일 머물게 됩니다. 사 절에 보시면 그 두로라는 지역에서 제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여기에 제자들이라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사 절 제가 중반부 봅니다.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성령의 감동을 받은 두로 지역의 크리스찬들이 바울을 만나자마자 이런 이야기를 해요. 바울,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마세요. 성령이 우리에게 감동을 주셨는데 당신 예루살렘에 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권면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울이 지금 받은 사명과 서로 상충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읽은 이십 장 앞에, 이십일 장 앞에 이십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성령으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어요. 내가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갈 텐데 거기에서 무슨 일을 만날는지 모른다. 성령이 우리로 하여 예루살렘에 가면 거기에서 결박을 당하고 환난을 겪을 수도 있다. 큰 고난을 겪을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이 우리를 부르셨고 보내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명을 붙잡고 갈 거야. 그러면서 지금 바울은 선교 여정을 진행하고 있고 사명을 감당하는데 두로에 있는 크리스찬들이 아니에요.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받았는데 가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권면했다는 거예요. 서로 의견이 달라요. 왜 의견이 다를까요? 사실은 성령의 감동으로 받은 메시지는 동일합니다. 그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사명자의 길은 고난의 길이다. 예루살렘으로 가면은 바울이 붙들려 묶일 수 있고 고난당할 수도 있다. 이것이 성령이 주신 메시지인데 여기에 두로 크리스찬들은 덧붙여서 해석을 했다는 거예요. 어떤 해석? 그런 고난이 있으니까 지금 가지 마세요. 나중에 가세요. 예루살렘으로 가지 마세요. 다른 곳으로 가세요.
여기 일주일만 머물지 말고 더, 더 우리와 함께 더 오래 여기에 머물러서 주의 사역을 하세요. 이렇게 해석을 했다는 거예요. 이때 바울의 심정은 어떠할까요? 두 가지 마음이 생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사람들이 권면하면서 전해주는 권면의 말씀, 권면의 말이 또 하나 그의 마음 가운데 찾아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한 마음, 단순한 마음, 깨끗한 마음 하나만 가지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그 한 마음 가지고 주님 바라보고, 한 마음 가지고 주의 길을 걸어가고, 한 마음 가지고 주님이 주신 은혜와 사명을 감당하면 좋은데 어느 순간에 이 마음이 하나가 아니라 둘로 나누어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염려라는 성경에 나오는 단어가 헬라어로 메림나오라는 말입니다. 메림나오라는 말은 영어로 이야기하면 divided mind예요. 한 마음이 갑자기 둘로 나누어지는 거예요. 두 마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마음만 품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만 품었는데 어느 순간 사람들이 권면합니다. 내 생각이, 내 감정이 일어나면서 하나였던 마음이 둘로 나눠지기 시작하니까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고민이 생기는 거예요. 염려가 생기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 이런 염려가, 이런 갈등이 찾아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때 사도 바울은 무엇을 했을까? 본문 오 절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오 절 한 절을 같이 봉독합니다. 이 여러 날을 지낸 후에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 무릎을 꿇어 기도하고. 바닷가에서 사도 바울이 무엇을 했다고요? 기도하고 떠났다는 거예요. 여기 중요한 표현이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무릎을 꿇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매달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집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염려에 무릎 꿇지 않고, 불안과 두려움에 무릎 꿇지 않고, 갈등에 무릎 꿇지 않고, 사람들의 말에 무릎 꿇지 않고 내게 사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여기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받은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는 때로는 염려가 찾아오고 갈등이 찾아오고 두려움과 불안이 찾아올 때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 모든 염려, 두려움, 갈등을 이겨나가야 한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예요. 여러분, 인간적인 고난이 있어요. 인간적인 여러 가지 예측되는 여러 가지 불안한 요소들이 있어요. 그런데 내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이 둘이 끊임없이 갈등하고 충돌할 때 우리가 무엇을 붙잡아야 되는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붙잡으려면 여러분, 기도하지 않고는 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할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기도했던 사람들의 모습이 성경에 여러 군데에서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사명을 받고 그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여러분, 순탄한 길을 걸어간 그런 역사가 없어요. 여러 가지 고난도 있었고요, 핍박도 있었고요, 사람들의 회유도 있었고 유혹도 있었어요. 그 모든 것 가운데 받은 사명을 끝까지 감당했던 사람들, 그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상황이 안 좋으세요? 아, 기도할 때구나. 여러분, 사람들로 인하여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자꾸 나누어지고 있어요? 아, 기도할 때구나. 불안하면 두라, 두려움이 찾아오면 아, 하나님이 나로 나와 기도하라고 사인을 주시는 거구나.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크고 놀라운 일들 보여주시고 듣게 해주시고 다시 한번 사명을 확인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느헤미야를 보십시오. 무너진 예루살렘의 성전과 성벽을 재건할 때에 사람들 말 먼저 듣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준비하는 것, 그거 먼저 준비하지 않았어요. 기도로 먼저 준비했던 느헤미야의 그 모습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솔로몬 젊은 나이에 왕이 됐어요. 그가 하나님 앞에 먼저 일천번제 드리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을 듣는 마음을 주세요. 다니엘, 어려운 위기 가운데 바벨론 포로 끌려가서도 끝까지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삶의 자리에서 믿음을 지켰어요. 에스더, 민족의 위기 앞에 죽으면 죽으리이다 목숨 걸고 나아가 왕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 실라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기도하니까 착고가 풀리고 옥문이 열리고 간수의 가족을 구원하잖아요. 여러분 삶 가운데 지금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먼저 무엇을 하시라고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만 매달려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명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유명한 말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오직 이것만 하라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아뢰라, 간구하라, 기도하라. 그러면 하나님의 평안이 너희 마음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기도하면 사명 감당할 수 있어. 염려와 갈등과 두려움, 불안이 찾아올 때, 아, 이때는 기도하라고 주신 하나님의 사인이구나. 오늘 바울 일행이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고 오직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처럼 기도로 하나님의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로 칠 절 이하의 말씀을 볼까요? 칠 절, 두로를 떠났습니다. 돌레마이에서 하루를 머물게 됩니다. 팔 절, 가이사랴에 들어갔습니다. 가이사랴에 들어갔더니 거기에 빌립 집사님 만나게 됩니다.
초대교회 일곱 집사 스데반, 빌립, 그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인 빌립을 만나게 돼요. 이십여 년 만에 만난 거예요. 당시에는 이 바울이 사울이라는 청년으로 핍박하면서 그를 만났는데 이제는 함께 주의 동역을 하며 선교의 동역자로 만났어요. 지난 이십 년에 대한 이야기를 쭉 나누었겠죠. 그런데 여러분 십 절 말씀 보십시오. 그 빌립의 집에 아가보라 하는 선지자가 유대로부터 방문합니다. 이 아가보라는 선지자는 누군가 하면 십일 장에 나오는 예루살렘에 흉년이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예언했던 사람, 예언이 성취되었던 사람. 그래서 모든 사람들로부터 아가보는 하나님의 예언자야, 하나님의 사역자야 인정받는 사람이에요. 근데 십일 절을 보시면 이 아가보가 사울의 띠를 가져다가 자기의 손발을 묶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띠 임자가, 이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나처럼 이렇게 묶여서 이방인에게 넘겨질 거야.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을 당할 것이라는 메시지를 몸으로 표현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십이 절 보십시오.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 권했다. 두로의 그리스도인들도 바울이여 올라가지 마십시오, 예루살렘에 가지 마십시오 했는데 이번에는 가이사랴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아가보의 예언을 들으면서 어떻게 권했다고요? 바울이여 올라가지 마세요. 그냥 가이사랴 여기에 있어요. 여기에 머무르면 됩니다. 이렇게 권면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혼동스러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자꾸 이런 일이 반복되니까. 왜 자꾸 가지 말라고 하지? 왜 올라가지 말라고 하지? 성령의 감동이라고, 심지어는 아가보 같은 그런 훌륭한 예언자도 그렇게 말하니까 혼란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중심이 흔들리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반복되어서 자기에게 자꾸 이렇게 가지 말라고, 다음에 가라고, 다른 곳으로 가라고 이렇게 반복해서 일어나는 일은 무엇일까요? 바울로 하여금 정신 차려라. 바울로 하여금 준비해라. 각오해라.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야. 또다시 다짐하고 또다시 다짐하도록 만드시는 성령의 역사거든요. 이때에 십삼 절 말씀 보십시오. 바울이 무슨 이야기를 했을까? 두 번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십삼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아멘. 여러분, 왜 이렇게 자꾸 권면해서, 왜 이렇게 울어서 내 마음을 상하게 합니까? 그러면서 중요한 이야기를 해요. 나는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틀림없이 갑니다. 심지어 내가 예루살렘에 가서 나는 로마까지 가려고 하는데, 저기 서바나 스페인까지 가려고 하는데 예루살렘에 묶여서 내가 붙들려 순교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나는 감당하겠습니다. 목숨을 걸고 내가 죽을지언정 나는 그 사명을 이루겠습니다. 두 번째, 사명자가 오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고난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사명을 감당하라. 고난과 핍박을 각오하며 사명의 길을 걸어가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두 번째 메시지예요. 여러분, 각오한다는 게 뭐예요? 다시금 붙잡는 거예요. 무엇을 붙잡아요? 주의 말씀, 내게 주신 마음, 내게 주신 사명을 붙잡는 거예요. 그거 꼭 붙잡고 힘들고 어려워도 내게 희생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가겠습니다. 또다시 다짐하고 또다시 결심하고 또다시 기도하면서 주님을 붙잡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여러 가지 회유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그분들이 이렇게 회유하는 것은요, 바울을 위한다면서 하는 해석이에요. 고난이 있잖아요. 다음에 가세요. 고난이 있잖아요. 예루살렘이 아니라 다른 곳에 가세요. 이렇게 해석하면서 플러스 알파로 계속해서 사도 바울을 위한다고 하는데 바울은 이게 너무나 힘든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위하여, 그의 이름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나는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그 마음이거든요. 여러분, 어떤 경우에는 내 마음 속에서 자꾸 이상한 마음이 들어요. 내가 잘못 생각한 것 아닌가? 내가 이번에 가지 않고 다음에 가면 어떨까? 여러분, 이런 마음들이 내 안에서, 내 생각에서, 감정에서 일어날 때 바울은 무엇을 붙잡았다고요? 주님 주신 사명을 붙잡았어요. 예루살렘에 가는 것이 맞아. 주를 위하여 가는 것이 맞아. 그곳에 가서 고난과 핍박과 심지어 목숨을 잃어도 나는 주를 위하여 쓰임받는 인생 맞아. 끝까지 주님을 위하여 사명자의 길을 걷고자 했던 사도 바울의 마음입니다. 아, 로버트 클린턴이라는 분이 초점이 있는 삶이라는 책에 보면은 이 세계 역사 가운데 특별히 기독교 신앙으로 영향을 끼쳤던 사람들 여덟 명을 꼽았어요. 그들의 공통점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두가 다 초점이 분명한 사람들, 초점을 잃어버리지 않은 사람들. 그 초점이 무엇입니까? 표대이신 주님을 향하여 달려가는 삶, 받은 사명을 위하여 달려가는 삶, 인생의 분명한 목적과 목표를 잃어버리지 않는 삶. 여러분 스스로 돌아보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초점, 표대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달려가고 있는 그 골, 목적지가 어디예요? 분명하다면 여러분 사명자예요. 그 사명을 위하여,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는 인생에 흔들리지 말고 각오하고 또 각오하고 다짐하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붙들려서 성령님 의지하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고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권면하는 음성입니다. 마지막 십사 절 말씀 한 절 같이 봉독합니다. 그가 권함을 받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하고 그쳤노라. 그가 바울이 사람들이 자꾸 권면하는데 듣지 않아요. 받아들이지 않아요. 나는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주의 뜻을 따르겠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했다고요? 권면했던 사람들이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그렇다면 그의 뜻 수용했다는 거예요. 바울의 마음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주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우리도 주의 뜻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 한 사람으로 인하여 그 주변에 바울을 위하여 기도하고 염려하던 사람들, 마음으로 권면했던 사람들, 그들이 모두가 다 주의 뜻대로 살겠노라고 하나가 되어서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모습으로 바뀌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다짐합니다. 하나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또 다짐하겠습니다. 그리고 주의 뜻에 저는 철저히 순종하겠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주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 사명자의 삶을 살겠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 내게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더라도 나는 주의 뜻 잃어버리지 않겠습니다. 잊어버리지 않겠습니다. 주의 뜻 붙잡고 순종할 때에 내 삶을 통하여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뜻, 내 주변의 많은 사람들 감동을 시켜주시고 함께 주의 뜻에 순종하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그 역사를 체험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의 뜻 순종하는 일에 자꾸 내가 자꾸 계산하게 됩니다. 이것이 편한 길인가 불편한 길인가, 넓은 길인가 좁은 길인가, 이것이 내게 유익이 되는가 손해가 되는가, 우리는 자꾸 계산해요. 그래서 순종하지 못해요. 다음에 해야지, 다음에 내가 결단하고 해야지. 그러다가 평생 하나님의 뜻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요. 계산하지 마세요. 주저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 성령님만 붙잡고 의지하시면 됩니다. 내가 나를 컨트롤하기 어려워요. 내가 나를 다스리기 어려워요. 성령님 오셔서 나를 꽉 붙잡으셔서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주의 뜻 성령님 의지하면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고. 우리나라 신앙 있는 가운데 참 귀한 분이 있습니다. 고난의 절정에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깨닫고 주님께 순종한 분, 아, 복음성가를 많이 작사 작곡하신 김석균 선생님이에요. 이분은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이셨어요. 은혜를 받았어요. 본인이 글을 잘 쓰시니까 찬양 가사를 썼어요. 거기에다가 기타 치면서 곡을 입혔어요. 그래서 복음성가를 만들어서 낮에는 학교에서 국어 과목을 가르치고 퇴근 후에는 찬양 집회 다니면서 뭐 기도원이든지 교회든지 철야기도든지 다니면서 찬양 사역으로 주의 은혜를 전했던 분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사역을 했는지 한 육, 칠 년 사역을 하고 나니까 몸이 많이 망가졌어요. 음식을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다 토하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병원에 갔더니 당신은 나이는 아직도 젊은데 왜 몸은 팔십 대가 되었느냐고, 이거 이대로는 안 된다고, 모든 거 다 내려놓아야 된다고, 그리고 조금 쉬고 보양한 다음에 치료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때 아내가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예요. 아내가 막 나무랍니다. 커보라고, 그냥 학교에서 학생들이나 가르치지 왜 기타 들고 다니면서 왜 교회에서 찬양한다고 하면서 이렇게 몸이 망가졌느냐고. 피할 길이 없어요. 내가 지금 이 사역을 내려놓는 것밖에 없어요. 내려놓는 것밖에 없는 그 상황 가운데 그래야 모두가 다 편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아내를 아내를 평안케 하고 가정을 평안케 하고 내 삶이 다시금 이렇게 추스려 회복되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때 아주 하나님이 즉시 이렇게 대답을 주셨어요. 그냥 가라. 그냥 가라. 하던 대로 그냥 가라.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김석균 선생님이 즉시 본인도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멘. 가겠습니다. 그냥 가겠습니다. 근데 아멘 하는 순간 가슴이 막 뛰기 시작하는 거예요. 뜨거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 이게 맞구나. 내가 주님 부르시는 날까지 내가 찬양하는 것이 내게 주신 사명이구나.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서 막 곡, 이 가사를 쓰고 곡을 썼는데 우리가 결단 찬송 시간에 부를 주의 길을 가리 그 찬양곡을 그 자리에서 쓰게 됩니다. 비바람이 앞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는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주님 발자취를 따라서 나는 가리라. 곡을 썼어요. 그리고 그 곡을 가지고 또 찬양 사역을 해요. 학교는 오히려 휴직을 했어요. 학교 선생님은 휴직하고 찬양 사역에 집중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그 몸이 그렇게 망가졌던 몸이 회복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몸이 좋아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내가 자기를 보면서 아내의 마음도 서서히 열리면서 아내도 예수님을 믿기 시작해요. 그래서 또 쓴 곡이 나는 예수가 좋다오. 아내가 저렇게 예수 믿고 내가 예수 안에서 사역하니 우리가 예수 안에서 사는 것이 너무너무 좋다고 찬양곡을 썼어요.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가슴이 뜨거워질 때가 있어요. 가슴이 뛰기 시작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역, 이 일을 위하여 내가 너를 불렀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가 있어요. 여러분 불순종하지 말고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이 일을 위해서 내가 주님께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면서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주의 길을 가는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다시금 다짐하고 성령님 의지하며 주의 길을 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순종 못하는데 나를 순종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세요. 성령 의지하여 주의 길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 삶 가운데 아직도 뜨거운 가슴이, 아직도 뜨거운 체험이 없다면 여러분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가 무엇을 바라보며 살아야 합니까? 내가 무엇을 향하여 걸어가야 합니까? 내가 누구를 위하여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 내게 다시 한번 사명 주세요. 기도하시고 사명을 받으세요. 사명을 받으셨다면 가볍게 여기지 말고 기도하며 순종하며 주의 길을 걸어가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주의 뜻 이루는 인생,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그런 인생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방송 강원 씨비에스입니다.